자, 원주각의 성질. 얘들아, 거꾸로 생각해 볼 거야. 우리가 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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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호를 끼고 있는 같은 호를 끼고 있는 원주각이 얘랑 얘랑 똑같지, 얘들아, 그쵸? 누구랑 얘랑 얘랑 똑같다는 사실 알고 있잖아, 그쵸? 그치? 그치? 근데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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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라. 하나, 둘, 셋, 네 개의 꼭지점이 보이지, 얘들아? 꼭지 각 있는 부분들 보이지, 그쵸? 배경화면을 지워볼게, 얘들아. 배경을 지워볼게. 이렇게 배경을 지워볼게. 뭘 지워? 이렇게 배경을 지워볼게. 배경을 지우고 요, 요렇게 한번 그어볼게. 이거는 뭐 크게 놓고 배경을 지울게. 그럼 거꾸로 얘들아, 이 네 점이, 얘들아, 세 개의 점은 무조건 세 개의 점은 무조건 원에 내접시킬 수 있다? 그건 알지, 얘들아? 우리 옛날에 언제 했어? 외심. 그쵸? 세 개의 점 무조건 내접시, 내접되지. 근데 네 개의 점, 얘들아, 네 개의 점은 무조건 원에 내접될까?
아니요, 하나 나가.
안 되죠. 안 될, 안, 안 되지. 띵, 띵, 띵. 이 원, 이 원에 내접 되겠니? 이, 이게 되겠니, 이게? 안 되지, 당연히. 안 되지, 당연히. 세 개는 무조건 되지. 아, 세 개는 무조건 아무나 찍어도 세 개는 무조건 내, 응? 선생님 손, 손, 손으로 내접 될 수 있지. 근데 외심 배웠잖아요, 내가 외심. 네 개의 점은 무조건 내심, 내접될 수는 없어, 당연히. 안 되는 게 훨씬 더 많지. 되는 게 극히 적지. 얘들아, 지금 배경 지웠지, 얘들아. 원을. 원주를 지웠지. 원을 지웠잖아. 이 네 개의 점이 이제 거꾸로 물어보겠지. 이 네 개의 점이 원에 원 위에 있니? 라고, 네 개의 점 모두 원 위에 있는 점이니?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이때 이 각과 이 각이 똑같으면 이쪽 각과 이쪽 각이 똑같잖아. 그럼 이 네 개의 점은 원 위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거꾸로.
네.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아, 애초부터 이게 원 위에 있었잖아. 근데 만약에 얘가, 예를 들어서 삼십 도고 여기는 이십오 도야. 그러면 얘가 원 위에 네 개의 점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지. 원주각이 달라지니까. 그렇죠? 이해되니? 그 얘기예요. 육십오 페이지 얘기가. 되니? 원주각이 같으면 거꾸로 원 위에 있는 네 점. 네 개 점, 선생님이 두 점 아닌가요? 아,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이쪽에 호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같은 호를 끼고 있는 원주각, 원주각이었으니까. 자, 개념하게 봐보자, 얘들아. 근데 눈에 보이니, 얘들아? 기역. 거기 사십오, 사십오 똑같지?
네.
그러면은 에이비씨디가 한 원 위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니은은 어떨까? 각 A는 오십오고 각 B는 오십 도지.
네.
다르지?
네.
그러면은 아니겠지, 얘들아.
얘들아, 디귿 봐봐. 지우야, 디귿의 각 D가 몇 도겠니? 오십, 육십 빼면 얼마니? 백팔십 도에서 칠십이죠. 그럼 각 A하고 각 D가 어떠니? 같지?
네.
그럼 걔도 마찬가지로 원 위에 있는 네 점이다 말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니?
네.
필수 문제 일 번 볼게요. 암산으로 가자. 필수 문제 일 번 볼게요. 거기 보시면 각 비에이씨가, 각 비에이씨가 사십 도 보이니 얘들아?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어 얘들아? 에이비씨디가 어디 위에 있도록?
원,
한 원 위에 있도록. 그럼 반드시 비에이씨가 사십 도면 한 원 위에 있으려면 A, 비디씨도 사십 도여야 되지 무조건.
네.
안 그러면 한 원 위에 없지, 없겠지. 그럼 거기가 사십 도면 끝났지 얘들아. 거기랑 사십 도랑 육십 도 하면 이거 나오는 거 알지 얘들아? 이거 이거.
네.
이 번 볼까? 지금 한 원 위에 있으려면 일 번에 이 번 졸립지? <laughs> 졸리니까 자꾸 이제 책 보고 대답해보면 안 졸리겠지. 거기 디에이씨가 각 디에이씨가 칠십 도죠. 그럼 한 원 위에 있어야 돼 에이비씨디가. 그러려면 디비씨가 몇 도야겠니? 각 디비씨. 거기도 칠십 도여야 되지. 이해되니? 각 디비씨도 칠십 도여야 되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끝난 거죠. 칠십 도니까 삼십하고 X 더하면 칠십 나와야 되지 얘들아. 음, 그럼 사십 도겠지. 뭐 이건 크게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그러니까 거꾸로 배경화면을 지우면 알 수 있는 거지. 얘들아 봐봐라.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얘기했어요. 앞에 보세요. 여기 원 위에 네 점을 잡아볼게 아무데나. 잡은 다음에 이렇게 그려보면 얘들아 봐봐. 여기 중심각을 그려볼게 이렇게. 여기가 A면 여기는 아까 그리고 같은 방향 이쪽 방향이지 그치? 그럼 중심 여기에 대응되는 건 여기라고 여기 이쪽 방향. 여기가 A면 여기가 이에이고 잘 봐. 여기가 B잖아. 얘, 얘 두 배가 얘가 아니라고. 아까 지금 그 얘기 헷갈렸잖아요. 얘랑 같은 방향 어디야? 이쪽이지 이쪽. 그럼 여기도 이, 여기가 이쪽이면 여기도 이쪽이겠지 당연히. 이제 안 헷갈리겠어?
네.
어, 아까 보니까 얘 두 배가 얘라고 아까 했잖아.
네.
아니라니까. 얘, 얘라고 얘, 얘. 얘랑 얘랑 세트고 얘랑 얘랑 세트. 여긴 얼마니? 이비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 얘들아. 그럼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삼백육십 도지 얘들아.
네.
그럼 A 더하기 B는 몇 도겠니?
A 더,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이백, 아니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니까 A 더하기 B는 백팔십 도겠지. 뭐라고요? A 더하기 B는 대각의 합은 백팔십. 여기도 가, 마찬가지 원리로 이렇게 그려보면 똑같이 나오겠지.
네.
그래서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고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내접하면 얘랑 얘랑 합쳐도 마찬가지 원리로 이쪽에서 이렇게 증명해보면 똑같은 원리로 백팔십이겠지. 그렇죠? 대각의 합이 몇 도라고? 백팔십 도.
팔십 도.
잘 봐라. 그런데 여기 선생님 연장선 하나 해볼게. 요거 이해됐지 얘들아? 내접할 때 얘기할. 연장선을 그리면 얘들아 이것도 백팔십 도지 얘들아.
네.
그럼 여기가 뭐겠니?
A.
여기가 A지. 그래서 잘 봐라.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고. 어디랑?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똑같아. 알겠니?
네.
음. 지금 그 얘기야. 육십육 페이지 맨 위에 봐봐. 보고 계세요?
네.
음. 그래서 일 번 합이 백팔십, 얘랑 대각의 합이 백팔십, 대각의 합이 백팔십. 이 번 얘기는 얘랑 얘랑 똑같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지 얘들아?
네.
음. 자, 필수 문제 이 번 볼게요. 이제 암산 들어가자. 돌아가면서 한번 불러보자. 혜빈, 그 X 일, 이 번에 일 번 X 몇 도예요?
네. 백 도요.
그렇죠. 지우, Y 몇 도예요?
칠십 도.
칠십 도죠. 잘했어. 그다음에 은세야, 뭐 X는 그냥 뭐 초등학교 문제죠? 이 번 X 불러볼까? X 팔십오 도죠?
팔십오 도.
요건 삼각형이었으니까. 나경아, Y 몇 도?
구십오 도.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유나, 그 X 몇 도?
백 도예요.
그렇죠. 똑같다 그랬지 방금 전에. 그 다음에 서진이 Y 몇 도?
팔십육 도.
그렇죠. 됐지? 좋아요. 얘들아, 이제 설명 다 했고요. 내접하려면 얘들아, 내접하려면 일반적으로 내접하지 않는 사각형이 훨씬 더 많겠지. 배경화면 지우면 이 배경 원을 지워버리면 있잖니. 이 사각형 내접하려면 얘랑 얘랑 백팔십 나오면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면 우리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말할 수 있겠지. 배경을 지워버리면 거꾸로. 그렇죠. 내접하면 백팔십이야. 대각의 합이. 그럼 이 배경이 없이 어떤 사각형을 봤는데 어떤 사각형을 봤는데 얘랑 얘랑 더해봤더니 백팔십 나왔어. 그게 무슨 말이야? 이 원에 내접한다라는 거지. 또는 얘를 얘 더해도 마찬가지. 그리고 얘가 A야, 여기가 여기도 A잖아, 그치? 얘랑 얘랑 똑같다라는 게 밝혀졌어? 찾아냈어? 그럼 요거, 그것도 마찬가지로 내접한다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아까 이거는 뭐 삼 번에 표 보고 있니 얘들아? 그리고 원주각이 똑같아도 내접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쵸? 아까 원 위에 있는 것들은 원주각의 합이, 아 원주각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같은 원을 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거 다 총 복습하는 내용들이에요. 얘들 참고 봐봐, 참고. 얘들아 등변사다리꼴은, 얘들아 등변사다리꼴은 앞에 볼까요? 등변사다리꼴 뭔지 알지 얘들아?
네.
등변사다리꼴이면 얘랑 얘랑 똑같지 얘들아.
네.
얘가 A면 여기도 A지, 그쵸?
예.
근데 얘들아 등변이니까 이게 반을 퍽 쪼개보면 얘랑 얘랑 대칭구조 아니? 대칭구조?
네.
네.
대칭구조. 그럼 얘가 백팔십이지.
네.
여기도 백팔십이겠지. 왜냐면 대칭구조인데 다 합치면 삼백육십 나와야 되잖아. 그럼 이쪽 백팔십 가져갔고 이쪽 백팔십 가져갔겠지.
네.
그쵸? 그러면 여기를 B라고 그러면 여기도 B일 거 아니야. 똑같으니까 대칭구조니까.
네.
그럼 A 더하기 B가 얼마라는 얘기야?
백팔십,
A 더하기 B가 몇 도라는 얘기야?
백팔십,
백팔십이라는 얘기, 그치? A 더하기 B가 몇 도라는 얘기야?
팔십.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지. 항상 백팔십이지, 항상. 아, 이게 백팔십이면 이것도 백팔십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등변사다리꼴은 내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직사각형은 말할 것도 없고 얘들아, 직사각형은 얘들아 직각 직각이지 이쪽이 다.
네.
정사각형도 마찬가지로.
네.
그럼 얘도 직사각형, 여러분들 보고 있는 모든 직사각형들은 전부 다 이 노트도 마찬가지지. 이 직사각형이잖아. 얘는 원에 무조건 내접하지. 백팔십이니까 합쳐서 무조건. 이해되니? 그 얘기예요. 뭐 정사각형은 당연한 거고.
네, 그, 이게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지름, 원의 지름 같아요.
네. 뭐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똑같아요. 맞아. 자, 좋은 질문. 이게 대각선 이렇게 그으면 얘들아, 대각선 그리면 이게 지름 아니니? 지름? 원주각이지. 음, 원래 원주각이지. 원주각 보여? <laughs> 크게 많이 그렸겠지. 이게, 이게 지름이지. 여러분들 직각삼각형에서 앞으로 있잖니? 머릿속에서 있잖니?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지름으로 보여야 돼. 외접원의 지름. 부탁이야. 외접원의 지름. 앞으로 여러분들 보고 있는, 보는 모든 직사각형, 직각삼각형 있잖니? 이 직각삼각형 있잖니? 그럼 여러분들 딱 눈에서 옛날에 기억나니 얘들아? 이게 외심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외심?
네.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다고 그랬잖아.
네.
그거하고 똑같이 연결되는 얘기. 기억나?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 빗변의 중점에 있다. 그래서 이것도 시험, 뭐, 이 얘기랑 똑같이 연결되지.
필수 문제 삼 번 볼까요? 지우야, 일 번 내접할까요? 하죠. 혜빈아, 이 번 봐봐. 이 번.
네.
이 번. 내접할까를 보는 거야. 내접할까 보는 거야. 근데 각 비에이씨 각도 구할 수 있지. 거기 백십 도하고 사십 도 나와 있잖아.
네.
각 비에이씨가 몇 도니? 거기가? 칠십 도죠.
칠십 도요.
내접할까?
아니요.
아니죠. 각 비에이씨하고 각 비디씨하고 똑같아야 되지 얘들아.
네.
그게 원주각으로 나와야 되니까. 그치? 다르잖아. 안 되겠지. 잘 듣고 있니 얘들아?
네.
음. 삼 번 봐봐라 얘들아. 각 디에이비가 백오 도지, 아, 그 칠십오 도니까 백오 도지 얘들아.
네.
뭐 금방 계산되지 얘들아. 백팔십 도니까 평각이니까. 각 디에이비가 백오 도인데 아까 봤지만 봐라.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지.
네.
백오 도인데 이쪽으로 디씨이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각 디씨이하고.
네.
근데 보다시피 틀리죠.
네.
또는 그렇게 생각해야 되고 디에이비가 백오 도인데 디씨비도 백오 도지.
백오십.
대각이 백오 도, 백오 도 똑같으면 안 되지. 합쳐서 백팔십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사 번은 얘들아 방금 설명했죠. 등변사다의 꼴이지 얘들아.
네.
네.
얘는 뭐 말 안 해도 내접하고요. 오 번도 틀렸지 얘들아. 대각이 무조건 백팔십 나와야 되는데 팔십, 팔십이잖아. 안 되지 얘들아. 얘들아 한 페, 그 뒤에 넘겨볼게 얘들아. 칠십 페이지. 오늘 끝낼게 얘들아. 잠 깼어? 안 잤는데요. <laughs> 제일 피곤할 때다 지금이. 그쵸? 제일 피곤할 때. 지우는 지금 학원을 갔다 오고 그런 거야 지금?
어, 오늘은 어, 음.
오늘 안 가고 어제 갔고? 네. 어, 눈이 막 충혈됐어. 피곤해가지고. 다음. 예체능 쪽은 공부도 잘해야 되니까 두 가지, 그러니까 두 배로, 두 배로, 두 배로 힘들어, 두 배로. 두 배로. 너희들 잘 보세요. 앞에서 했던 얘기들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지, 빗변이 원에서 지름이 나오면 거기를 빗변으로 하는 원주각 직각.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지. 강조하는 이유가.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걸 또 쓸 거야. 여기서. 증명 좀 해볼게요.
접선이 있어. 접선. 여기 접선. 접한선. 접선 있어. 접선. 접선, 접선. 접선. 여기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 접점이 있겠, 접점. 접점을 꼭지점으로 가져야 돼. 접점을 꼭지점으로 가지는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뭘 살펴볼 거냐면 얘랑 얘와의 관계를 좀 살펴볼 거야. 관계를 살펴볼 거야. 잘 보세요. 원의 중심 보이죠? 여기다 이렇게 수선을 내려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 직각이라, 여기 좀 비껴갔네. 약간. 여기 직각이라는 걸 알, 알죠?
네.
접선이니까. 접선일 때는 그 접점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게끔 내리면 이거 수선이라는 거 알고 있지, 얘들아. 근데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들아, 요것도 지름이잖아, 그렇죠?
네.
지름이잖아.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 어이구. 살짝 비켜가네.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여기도 직각인 거 인정?
네.
여기 지름을 하나 그렸으니까. 그렇죠? 지름을 하나. 이쪽 접선에는 아까 우리 접선이니까 직각인 거고, 여기는 원주각이니까 직각인 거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렇죠? 음. 근데 봐봐라 얘들아. 잘 들어. 봐봐. 졸린 사람 잠깐.
네.
<laughs> 잘 봐라 얘들아. 요 호에 대한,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 그렇죠? 또 어디 있어? 원주각 같은 여기 또 있지.
바로
원주각 여기 또 있지 얘들아.
네.
보이니? 여기는, 여기는 뭐라 쓸 수 있니? 구십 도 마이너스 점이지.
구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 도 마이너스.
여기 어때? 구십 도 마이너스 점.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 얘들아. 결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고. 아까 그걸 알아본다 했잖아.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고. 이해니? 이해되니 얘들아? 너희들 있잖니? 이제 기억을 하, 이게 좀 증명은 끝났는데 얘들아 봐봐. 선생님이 그 전에 가끔 콘 줬잖아, 콘. 그 아이스크림 눌러 담는 거.
네.
어떻게 생겼니?
세모날
삼각형.
어, 요렇게 돼 있고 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 그렇죠?
그렇죠.
그치? 이걸 좀 옆에서 바라보고 그려볼게. 옆에서 바라보고 그냥 옆에서 이렇게 바라본 거. 이렇게 보이지, 얘들아? 이렇게 보이지, 얘들아? 그렇죠? 예. 선생님 여기를 손잡이라 해볼게. 손잡이. 손잡이 부분 이렇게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 여기 뭐 아이스크림 있는 부분이지, 그치? 이 손잡이, 아이스크림 있는 부분이지, 그치? 그치? 잘 봐라. 요렇게 와봐, 여기, 여기. 어디? 요렇게. 이렇게. 여기 그 콘 과자 부분 있잖아. 여기가 아이스크림 부분. 아이스크림 부분. 이 손잡이하고 아이스크림 똑같다고. 손잡이 정확히 그리면 이거지. 이렇게 접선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아니, 나 지금 이건 여러분들 그냥 기억하기 좋으라고 하는 거야. 이 손잡이랑 이 아이스크림, 이 아이스크림 여기 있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부분에 접선이 나오지. 이 삼각형 이 현에서 이 현에서 이 현과 접선 이룬 각이 있겠지, 그쵸? 손잡이, 아이스크림이 똑같다고. 이해하기 쉽게 그린 거지. 손잡이, 아이스크림 똑같다고. 손잡이랑 아이스크림 똑같다고. 손잡이, 아이스크림. 얘들아, 필수 문제 일 번 봐봐라, 얘들아. 너희들이 제일 행복할 때 뭐야? 콘보다 아이스크림이 더 많으면 좋겠지, 그치? 뚱땡이 아이스크림. 뚱땡이 아이스크림. 봐봐. 뚱땡이 아이스크림. 얘들아 생각해봐라. 이런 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뚱뚱한 거 보이니, 얘들아? 뚱뚱한 거 보여? 손잡이인데 이게 아, 이 과자야. 근데 아이스크림 이만큼 올라가 있어. <laughs> 손에 잡히지도 않겠다, 그쵸? 손잡이, 아이스크림. 가격이 똑같다고. 기억하기 좋게. 여기 백십오 도죠? 그럼 Y도 백십오 도겠지, 얘들아. 뚱뚱한 아이스크림. 어, 아, 얘가 어떻게 잡니, 이거? 야, 이거 잡히진 않지만 행복하다. 아이스크림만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겠다, 그쵸? 얘는 한 손에 잡히겠지만. 여기 백십오면 여기도 백십오라고. 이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 도지. 그럼 봐봐. 손잡이, 손잡이 이 현과 다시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이야. 여기서는요. 이쪽 현과 이 접선이 이루는 각이 백십오 도겠지. 여기에 대응되는 게 어디야? 여기지.
네.
여기도 삼십 도겠지. 손잡이 아이스크림. 아우, 이 아이스크림 너무 조금 들었다. 그쵸? 보이니? 손잡이 아이스크림 생각하면 좋겠지. 얘들아, 이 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뭐에 집중해야 돼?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에 집중해야지. 근데 얘들아, 어휴, 그냥 알아서 보세요. 이 길이 같대. 그럼 여기가 x면 여기도 x지 얘들아.
네.
이등변이니까 그쵸? 여기가 y다. 여기가 육십사다. 얘들아, 이게 딱 보이자마자 접선과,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잖아.
네.
그럼 요 아이스크림이지. 요 아이스크림에 해당하는 손잡이 어디 있어?
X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있지. 여기가 육십사겠지. 물론 여기도 육십사겠지. 그럼 여기 나오겠지, 그쵸? 이해됐니?
네.
음. 아, 아, 요렇게 간 거네. 졸음신이. 졸음님이. 됐지? 어, 기억하기 좋게 어떻게 한다고? 손잡이, 아이스크림, 이 현과 접선. 알겠지? 음. 얘들아, 여기, 요, 요건 각이 아니, 요건 아니야. 요, 여기야, 여기. 어, 요, 요, 요건 곡선이 각이 없어. 얘들아, 이런 건 각이 없어. 얘들아, 이거 각이 어디 있니, 이게 각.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왜 그런지도 좀 알아두시고, 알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있구나. 졸음이. 그건 아니야? 이해됐니?
네.
손잡이 아이스크림 기억하고. 손잡이 아이스크림 쪽. 라스트 칠십일 페이지. 라스트 개념. 자, 원이 있어요. 또 다른 원이 하나 또 있어요. 공통접선이라고 그래. 공통접선. 따라해봐. 공통접선.
공통접선
공통접선.
공통이지. 얘한테도 접선이지만 얘한테도 접선이지. 그쵸? 이 접점에 나타나겠지. 그럼 공통적인 접점도 있겠지. 그쵸? 그럼 이렇게 접점을 지나게끔 하나 그리고요. 이 접점을 지나게끔 하나 그리고요. 이거 어디서 봤니? 여기서 과학 시간에 봤니? 그 망막, 눈, 시신경. 상이 맺히지 않게 뒤에. 안 배웠나? 점점점.
자, 괜찮아. 곱게 되겠어요. 얘들아 봐라. 자, 여기 보면은 원이죠. 이 원이죠. 그럼 잘 봐라. 방금 했으니까 아이스, 손잡이 이 부분이 아이스크림이지, 그쵸? 아이스크림 각이 똑같지, 그치? 얘랑 얘랑 손잡이 아이스크림 얘랑 똑같다, 그치? 근데 얘랑 맞꼭지각이지, 여기 이렇게.
네.
그럼 여기 또 아이스크림 또 보이니?
네.
보이지? 그럼 거기 손잡이 어디야? 요거지, 그치?
네.
그럼 여기 똑같겠지, 그치? 이해되니? 그 얘기야. 얘들아 봐봐라. 그럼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똑같고요. 여기 각이랑 여기랑 똑같고 여기 각이랑 여기 똑같아. 빠빠빠빠빠빠빠빠. 크게 보자. 크게 보자. 그럼 봐봐라. 이렇게 보면 어떠니? 얘랑 얘가 억각이지.
네.
억각이 똑같지.
네.
억각이 똑같으면 무슨 말이야?
평행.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치? 억각이니까. 손잡이 아이스크림. 맞꼭지각. 손 아이스크림 손잡이. 오케이? 그럼 막 억각이 똑같으니 얘랑 얘랑 억각이 똑같으니 억각으로 똑같으니 평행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 첫 번째 그 칠십일 페이지 맨 위에 있는 얘기. 됐니 얘들아?
네.
그 밑에 개념 확인에 일 번에 그 쓰는 것들은 여러분들 써보세요. 그거는 방금 다 설명 끝났어.
네.
그거 설명한 거야. 자, 라스트. 자, 요거 하고 가자. 자, 요렇게 원에 대한 접선이 있는데 그럼 당연히 여기 접점이 있겠지. 근데 여기 엄마 원, 아기 원, 애기 원이 또 하나 이렇게 있어. 애기 원. 그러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게. 그럼 얘들아, 여기에 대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손, 선생님 손으로 좀 그렇다. 아무튼 자 볼게요. 여기 애기원부터 볼게요. 애기원. 그럼 손잡이 여기 큰 거 보지 마 지금. 손잡이 여기 손잡이고 여기가 아이스크림 얘들아, 그쵸?
네.
여기가 여기가 각이 똑같겠지?
네.
네. 됐지?
네.
근데 이번에는 여기가 이번에는 큰 원을 봐봐. 조그만 원을 보지 마. 이제 애기원 보지 말고 엄마 원 봐봐. 엄마 원 큰 거. 큰 거 보면 얘들아, 큰 거 보면 큰 거 보면은 여기 손잡이 보이지 얘들아?
네.
거기다 아이스크림 어디야? 여기지, 여기 아이스크림 있지.
여기가 점이면 여기도 점이지 얘들아. 그치? 근데 이거, 이거 한 직선상에서 이게 선이 두 개 있지, 그쵸? 동위각이지. 동위각이지. 동위각이니까 얘 둘이 평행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동위각이 같잖아. 동위각이 같으니까. 지금 그게 칠십일 페이지 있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필수 문제 이 번만 풀어보고 가자.
네.
자, 에이티, 얘들아 보고 있니?
네.
에이티피. 그쪽에 아이스크림 부분인 거 보고 있니? 보이니? 칠십 도가 손잡이지.
네. 네.
네.
그럼 거긴 몇 도예요? 칠십 도죠.
칠십 도요.
씨티큐. 씨티큐는 막꼭지각이지 얘들아.
네.
네.
보고 있죠?
칠십 도.
거기도 칠십 도지. 그럼 그쪽 씨티큐 쪽 그쪽을 아이스크림을 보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밑에 아이스크림이 지금 손잡이가 어디야? 씨디티지 얘들아.
씨디티.
거기가 손잡이지.
네. 칠십.
보고 있니?
네.
그럼 거기도 칠십 도겠지 얘들아.
음.
그러니까 에이비랑 씨디랑 선분 에이디랑 선분 씨디랑 평행하다고 할 수 있지. 억각이 똑같으니까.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얘들아. 어, 우리, 우리 지난 시간에 육십사까지 풀었죠 얘들아.
네.
그 지난번에 못한 거 있잖아. 앞에 오십이부터 오십오까지 풀어보시고요.
네.
네.
풀어보시고요. 거기 안 한 부분 풀고 칠십일까지만 풀어보세요. 칠십일까지. 알겠죠? 앞에 안 한 부분도 하세요.
네.
음, 마칠게.